안녕하세요. 더스타 일 일 리포터를 맡은 찬열입니다.
와우.
오늘 초대한 손님은 엑소 카이시죠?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소 카이입니다.
네, 엑소에서 뭘 맡고 있죠?
춤과 섹시함 맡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순간이동의 능력을 갖고 있고요.
<laughs> 순간이동.
제가 그러면 네, 글로 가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자, 저기 의자 앞에 앉아보겠습니다. 순간이동을 해서.
좋아요.
네.
알았어요.
하나, 둘, 셋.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어떡해. 천사, 천사가 내려왔어.
잠깐만, 이거 반칙 아니야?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반칙 아니에요?
자, 제대로 하자. 반칙 없어. 잠깐만, 이거 너무 반칙 아니다. 너무 반칙해.
뺏어, 뺏어, 뺏어.
반칙쟁이야, 민석이 형. 시우민 형 반칙쟁이. 잠깐만, 시우민 형 반칙쟁이 아니에요?
놓고 와.
아, 잠깐만! 잠깐만! 완전 반칙이야. 여기, 여기 이쪽, 이쪽 선수가 너무 반칙쟁이에요. 이, 이 반칙쟁이는.
来，开始。这是什么？好，明白了。来，我们的徐勋。
여러분들 사랑해요. 뽀뽀 한번 하자.
기회만 주신다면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정말 잘할 자신 있습니다. 저 뽑아주신다면 감사한 마음으로 임하겠습니다.
이런.
네, 죄송합니다. 일이 저랑 안 맞네요. 누나, 저거 치킨 사줘.
뭐야? 뭐야? 안 돼.
아까 보니까 각도를 아시던데 이 턱선의 각, 야, 한두 번 찍어본 실력이 아니에요. 한두 번 찍어봤어. <laughs> 아 진짜.
결국엔 강한 자가 얻게 되는
나였으면 그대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수없이 많.